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집 가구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제가 블로그 했을 때 정말 문의가 많았던 가구들 정보 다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가구 찾을 때 대충 사지 않고 엄청 꼼꼼하게 살펴보고 구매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신혼부부나 가구 구매하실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추천드리는 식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식탁은 리바트 제품인데 커스터마이징이라고 이 상판이랑 다리 크기를 다 제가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도록 나왔거든요. 저는 모양을 사각 상판에 시멘트 그레이 색상, 그리고 6인용 1800 사이즈, 다리 디자인은 스와레 화이트로 구성을 한 거고요. 우선 이렇게 만들어진 디자인 자체도 너무 예쁘고 이 시멘트 그레이 색상이 이름만 들으면 약간 거부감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고급진 패턴이 들어간 베이지빛 상판이라서 컬러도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식탁이 11mm에서 12mm 되는 포세린 통세라믹으로 만들어진 거라서 굉장히 견고하고 그리고 오염이나 충격에 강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뜨거운 냄비 놔둬도 따로 받침대가 필요가 없고요. 대신 세라믹 상판의 유일한 단점인 소리가 거슬릴 수가 있는데 소리는 테이블 매트 깔고 사용하면 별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저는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식탁 의자도 가구를 많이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엄청 유명한 브랜드 의자와 많이 유사하죠. 이게 보컨셉 오타와 의자라고 사실 그 브랜드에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 실버 라인 형태가 이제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디자인을 찾고 싶어서 실버 다리의 보컨셉 스타일의 의자를 찾아서 구매를 했고 가격은 훨씬 저렴하게 개당 한 12만 원 정도 줬던 것 같고 품질도 괜찮습니다.
다만 흰색이라서 관리가 좀 어려울 뿐인데 디자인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소파도 제가 블로그에 올렸을 당시에 문의가 제일 많았었던 건데요. 이 소파는 진짜 제가 몇 달 동안 인터넷이며 매장이며 서치를 엄청나게 하고 구매를 했거든요. 저는 디자인이 예쁜 걸 원했고 남편은 편안하고 안락한 걸 원했었는데 그 두 가지를 충족한 소파예요. 소파가 예쁘기도 너무 예쁜데 내구성 자체도 구스 100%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앉았을 때 착석감이 그 유명한 까사미아의 캄포 소파랑 거의 흡사하고요. 보시면 리클라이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누르면 리클라이너 기능까지 가능하고 옆에 보시면 USB 코드까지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인 소파입니다. 제가 이 소파를 박재우 가구라는 곳에서 샀거든요. 이게 수입 소파라서 지금은 환율이나 가격 이슈 때문에 더 이상 구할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대신에 제가 이 소파랑 디자인 가격 거의 흡사한 판매처를 찾았어요. 그래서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소파 테이블, 이것도 엄청 예쁘죠? 이거는 로프트 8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게 유리 테이블이라서 거실이 좁아 보이는 느낌이 하나도 없고 디자인 자체가 정말 저희 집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사실 비슷한 유리 테이블도 진짜 많겠지만 저는 이 테이블이 제일 예뻤어요. 이렇게 다리 디자인 부클로 되어 있고요. 이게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서 걱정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유리 테이블은 비슷한 디자인의 저렴한 제품도 많이 나오긴 한데 그런 건 저렴한 티가 많이 나기 때문에 혹시 고민 중이시라면 이 로프트 A 제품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집 안방 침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침대 프레임은 목촌 가구라는 곳에서 디자인 의뢰를 해서 제작을 했고요. 크기나 높이, 그리고 색상, 디자인, 그리고 여기 조명이 또 있거든요. 이런 콘센트나 조명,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이제 의뢰를 해서 제작을 했고요. 아마 이 정도 디자인이었으면은 일반 브랜드 가구점 가면 훨씬 비쌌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다 맞춰서 180만 원대에 줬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매트리스는 실리 거입니다. 사실 저는 돌아간다면 매트리스는 시몬스로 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제일 추천드리는 화장대예요. 여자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아무리 치워도 금세 어지러워지고 화장품이 많으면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그걸 그냥 양문으로 닫아서 숨겨버릴 수 있는 화장대예요. 수납도 꽤 많이 되고요. 여기 보면은 안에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조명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액세서리를 이제 걸 수 있는 그 액세서리 함이 부착이 되어 있었는데 제가 주문할 때 그거는 빼달라고 이제 문의를 드렸고, 그거를 빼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수납을 사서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면은 칸막이가 다 나뉘어져 있어서 화장대 같은 거 수납하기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 드라이기도 놓을 수가 있는데 안에 콘센트 있어서 이제 바로 빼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다 숨겨서 깨끗하게 보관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게임방 룸에 있는 빈백이나 그 카페트 같은 경우는 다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던 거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작은 협탁, 그리고 저기 테이블은 이케아 제품입니다. 그리고 서재에 있는 책상이랑 옆에 수납장들은 다 오늘의 집에서 산 거고요.